내가 들어도 그의 목소리는 이선균과 판박이다.
네, 봉골레 하나, 봉골레 파스타 하나, 빨리빨리 한다.
그가 온다. 나의 낭군 남편이 무려 오십여일 만에 뉴질랜드에 온다. 체류기간은 단 사 일. 그래도 뭐 좋다. 이 년 반도 기다렸는데 그까이 것 오십 일은 껌이다. 차렷! 경례! 자! 느! 그는 잘생겼다. 그것도 아주 잘생겼다. 내 유튜브 채널에서 그의 분량은 지극히 적지만 많은 여성분들이 벌써 그를 흠모하기 시작했다. 남편분 조인성 닮았어요. 완전 존잘생. 남편분이 배우 이선균 씨 닮았어요. 내가 들어도 그의 목소리는 이선균과 판박이다. 가끔 그는 봉골레 파스타를 외친다.
네, 봉골레 하나, 봉골레 파스타 하나, 빨리빨리 한다.
배우 조인성, 이선균. 사실 더 자주 듣는 닮은 꼴 배우가 있다. 바로 배우 김소연의 아내 이상우다. 큰애가 어릴 적 다녔던 소아과 원장이 이상우 닮았다고 얼마나 남편을 좋아했는지. 갈 때마다 이상우 씨, 이상우 씨 눈에서 하트가 뿜어져 나왔다. 퇴근 후 저녁을 하려는데 갑자기 가스가 나오지 않는다. 한참 조리 중이었는데 난감하다. 대량 난감, 날벼락입니다. 능숙하게 가스통을 분리해서 밖으로 뺀다. 뉴질랜드에 처음 왔을 땐 이조차도 얼마나 떨렸는지 모른다. 뉴질랜드 집의 단점 중 하나는 이렇게 가스통을 직접 교체해야 하는 집이 있다는 것이다. 가스통아, 남편 올 때까지 며칠만 좀 기다려주지. 나란 여자, 참 일복 하나는 타고났다. 십 분 달려 동네 주유소 도착. 카운터에서 먼저 결제하고 밖에서 헌통은 반납하고 새 통을 가져가면 된다. 주인이 카운터를 비우는 게 불안한가 보다. 힐끔힐끔 계속 쳐다보더니 결국 셀프로 가져가란다.
새 가스통은 참 무겁다. 지구 반대편에 있는 남편이 괜히 얄미워지는 밤이다. 집에 돌아와 새 통을 서둘러 설치한다. 깔끔하게 성공! 바로 이만 아닙니까? 아들넷 한 끼에 초토화된 주방. 설거지를 할 땐 항상 유튜브를 본다. 한 항공사의 파일럿 브이로그 영상이 있어서 그걸 보았다. 남편이 운항하는 비행기를 타본 적이 한 번도 없는데 가끔은 남편의 일상이 참 궁금하다. 오, 좋네. 뭐야? 그런데 보고 싶지 않은 불편한 진실과 마주한다. 영상의 파일럿과 승무원이 다 같이 모여 여행을 다닌다. 여자들이랑 같이 다니고 싶어. 이, 아, 이 양반들이 그냥 그냥. 이놈! 이놈! 불편, 불편하다. 불과 몇 주 전 영상. 일단은 꽃에 둘러싸여 있어요. 그거를 가지고 내가 계속 그거 신경 쓰면은 그냥 힘든 건 나예요. 그냥 그거는 이 사람의 직업의 일부인 거고. 그래서 저는 언행 불일치. 역시 이상과 현실은 다르다. 거울을 들어 얼굴을 본다. 자존감이 바닥치는 밤. 여러분도 왠지 그런 날 있지 않나요? 진짜 못 봐주겠는 날. 아, 진짜 머리 뭔가 해야 되는데 안 하면 진짜 미칠 것 같은 바로 그날이 오늘입니다. 이번 주 금요일 날 남편이 오기로 했는데 그래도 네, 좀 좋은 모습으로 맞이를 해야죠. 한 달 반 만에 합방 아니. <laughs>
왜 이러는 걸까요?
나는 뉴질랜드에서 항상 셀프로 머리를 했다. 아이들도 여기서 미용실에 가본 적이 없다. 아들네 커트 경력이 벌써 칠 년이다. 어렸을 때는 막 머리 조금 더 자르는 거 가지고 되게 민감하고 그랬는데 어느 순간부터 이제 나이 먹으니까 막 아깝지는 않대. 머리 자르는 게 되게 아깝지는 않더라고요. 그리고 또 머리를 자르면 왜 이렇게 또 빨리 빨리 자라는지 야한 생각도 안 하는데 어? 이제는 나의 모든 욕구가 다 그냥 해탈의 경지까지 왔는데 왜 그러냐고 도대체. 그녀의 터치는 과감하다. 망설임이 없다.
그러나 그녀는 참 허당이다. 충전하는 걸 깜빡했다. 다시 연결. 절반 성공. 다른 한쪽도 과감히 자른다. 연이어 앞머리 커트까지 속전속결로 진행합니다. 신중하게 머리를 다듬는다. 빗에 대가면서 기장을 미세하게 다듬는다. 이렇게 기장은 어느 정도 맞췄고 스트레이트 펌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약국에서 얼마 전에 사온 스트레이트 펌 약입니다. 스트레이트 펌 시작! 머리 전체에 대충 약을 묻혀준다. 머리 감는 김에 뜨밤의 필수 코스. 겨털과 다리털도 바이바이. 깨끗하게 맑게 자신있게. 그리고 드라이기로 말린다. 오랜만에 단발을 한 자신을 보며 자아도취 충전 중.
기다렸어. 온 밤이 오기를 그대와 단둘이서 오늘 밤을 난 기다려왔어. 오늘 밤 그대를 행복할래.
짜잔! 여러분 어떤가요? 큰 실수는 안 해가지고 저는 좀 개인적으로 만족스러워요. 그 전이랑 비교했을 때는 좀 차분해진 느낌이 있어가지고. 그리고 뭐 우리 나이에 사실 뭐 망쳐도 다시 기르면 되고 그렇잖아요? 근데 아무튼 나쁘지 않습니다. 만족. 전체적 커트샷 나갑니다. 뒤에는 어떤가요? 뒤에는 신경도 안 쓰는 기안팔사 버금가는 쾌녀.
초코송이 머리 같아.
초코송이?
엄마 머리 왜 저래?
아이들은 거짓말을 못한다. 망친 건가? 예전에 사은품으로 받은 아껴두었던 마스크팩을 냉장고에서 꺼냈다. 예상보다 delay된 비행기 스케줄에 남편을 픽업 갔다. 에휴, 어째 아이 하나 더 생긴 느낌이네요. 저기 이선균이 온다. 과연 남편의 반응은?
이거 왜?
여보. 그날 저녁 그에게 은밀한 시그널을 보낸다. 말하지 않아도 알아요.
갑자기 너무 무서워.
뭐야, 아직까지 또 자지를 않는구만.
하고 있어.
그날따라 아이들이 잠을 안 잔다. 아넷맘은 과연 뜨밤을 보낼 수 있을까?